안녕하세요. Laon Creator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음악을 가지고 우리를 좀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기획해낸 music healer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또 간단한 제작 과정에 대해서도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음악은 우리의 귀를 아주 즐겁게 해주죠. 저는 여기에 추가로 귀뿐만 아니고 눈까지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 이 프로젝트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어떤 작품으로 탄생할지 모르지만 일단 한번 만들어 보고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어떻게 할 건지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음악이 일단 이렇게 나오면요, 그 음원과 그 각각 음원의 볼륨이 얼마나 큰지에 따라서 이렇게 음악과 함께 춤을 추는 LED 불빛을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요. 간단하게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음악 소리가 있겠죠. 이 음악 소리는 보통 이어폰 잭이나 이런 데서 음악을 받아올 거기 때문에 소리가 아주 작아요. 이렇게 이런 신호가, 작은 신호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너무 작기 때문에 이걸 좀 소리를 키워줄 필요가 있어요. 증폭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앰프를 하나 만들 겁니다. 앰프를 사용해서요, 음악 소리를 이렇게 작은 신호가 굉장히 큰 신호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좀 더 신호가 커지면 이렇게 음악을 분석하기가 쉽겠죠. 이렇게 나온 음악을 arduino라고 하는 마이크로 컴퓨터가 있어요. arduino라고 흔히 알려져 있고요. 영어로는 arduino 이렇게 쓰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이 소리를 분석할 거예요. 그 소리가 각각 어떤 주파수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 각 주파수의 볼륨은 어느 정도 크기인지를 이렇게 분석을 해냅니다. 그래서 그 분석된 결과를 LCD 디스플레이 패널에 있는 각각의 그 LED로 표시를 해줍니다. 즉 어떤 주파수는 볼륨이 이렇게 크고요. 또 어떤 옆에 있는 주파수는 볼륨이 이렇게 3개만큼 되고, 또는 다른 주파수는 2개만큼 되고 해서 어느 한순간에 들어온 그 소리가 이런 모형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LED를 통해서 표시해 줍니다. 그러면은 눈으로도 좀 즐길 수 있는 무엇인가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흔히 이제 이런 것 이미 상용으로도 있고 그런데 LED라는 걸 좀 써서 약간 좀 다른 느낌으로 나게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좀 다양한 효과들을 추가를 해서 기존에 나와 있던 믹서 같이 이렇게 음악을 LED로 표현하는 거 단순한 모형이 아니고 조금 더 다른 느낌, 조금 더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프로젝트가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지 않고는 모르니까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구성으로 갈 거고요. 요거를 하는데 우선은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일단은 설계하고 제작을 할 생각입니다. 제작을 하고요. 요것들은 상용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할 생각이에요. 이것도 구매를 하고 이런 LED strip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좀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설계를 해야 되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많이 해봐야겠지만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 자, 음악 소리가 왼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런데 아주 작은 소리가 들어옵니다. 이때 왼쪽에서 음악을 보내주는 기계하고 오른쪽에서 증폭을 하는 앰프 사이에 서로 간섭을 주지 않도록 capacitor라고 하는, 한국말로 콘덴서라고 하는 부품을 기계 양쪽 사이에 이렇게 달아줍니다. 조금만 이제 저항을 넣어서 이렇게 이 소리를 좀 증폭할 준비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소리는 너무 작은 소리이기 때문에 이걸 큰 소리로 확장을 하려면 이런 앰프가 필요합니다. 이제 좀 종이를 조금만 올려볼게요. 네, 비품이 안 나오니까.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증폭을 시작하는데요. 제가 지금 쓸 거는 우선은 간단하게 일단 트랜지스터라고 하는 증폭, 아주 기본적인 소자죠. 이거 하나만 쓰면 성능은 좋지 않지만 일단 한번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이 트랜지스터를 써가지고 해볼까 해요. 이 트랜지스터를 이용해서 기본적인 앰프의 회로 구성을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앰프의 구성을 좀 해보면요. 이쪽에 일단 저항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저항이 하나 들어가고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5V 플러스 5V 전압을 주게 됩니다. 전압을 주고요. 이쪽에는 저항 하나를 두고요. 아주 기본적인 앰프 구성이기 때문에 약간 기계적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이제 이쪽은 위가 5V였다면은 이제 이쪽은 그라운드라고 해서요. 이렇게 해서 안 보이네요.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이렇게 그라운드를 해주면 됩니다. 기본 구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출력이 되고요. 그래서 얘가 어디로 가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arduino의 이제 입력 핀으로 들어갑니다.
arduino의 입력 핀으로 들어가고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면은 arduino에서 이게 이제 마이크로 컴퓨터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들어오는 신호를 이렇게 분석을 해가지고요. 이제 출력을 내게 되는 과정입니다. 이쪽은 이제 구매를 할 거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 안 하고요. 일단 앰프단에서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기본적인 건데 좀 성능을 좀 개선하고 증폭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앰프를 하다 보면 굉장히 소리가 노이즈가 많아요. 이렇게 작은 소리를 이제 여기에서 보면 굉장히 큰 신호가 나오거든요. 이런 큰 신호가 나오는데 요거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더 달 거는 여기다가 capacitor를 달아서 조금 더 안정화를 꾀할 거고요. 이렇게 capacitor를 달아서 달아주고요. 이쪽에도 좀 capacitor 증폭도에 안정화를 하기 위해서 좀 달아줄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필요한 것들은 이제 사람의 목소리를 좀 위주로 하고, 그리고 또 음악도 우리가 좀 보통 들을 수 있는 주파수가 20에서 20kHz인데 그 높이까지는 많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 arduino 성능이 좀 또 좋지가 않아서 아주 이제 필요한 저주파 성분만 제가 뽑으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추가로 약간의 low-pass filter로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capacitor를 달아가지고요. 주파수 높은 것들은 좀 이렇게 흘려보내려고 합니다. 이제 저주파만 이렇게 뽑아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어차피 여기 좀 저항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저항이 없어도 되는데, 뭐 필요에 따라서는 작은 저항을 달아줘도 됩니다. 이렇게 달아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제가 바이패스가 되도록 조금 저항을 하나 달아줄 생각이에요. 이제 기본적으로 뭐 값들은 대충 뭐 해보면 여기가 이제 2.5V에서 이렇게 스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여기 한 5km 정도, 5km 오hm 정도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2km 정도, 뭐 전에 조금씩 몇 번씩 해봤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물론 이제 실험을 통해서 많이 바뀌게 돼요. 바뀌게 되는데 이제 이 특성에 맞게 제가 좀 수정을 할 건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항값들을 배치를 할 겁니다. 이쪽은 아주 적게 작은 저항 값을 쓸까 해요. 2.5옴 정도 이렇게 쓸까 하고요. 이제 capacitor 같은 경우는 물론 실험을 좀 해봐야겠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사용하기 위해서 우선은 이렇게 좀 가지고 있는 것들 위주로 220 나노패럿을 쓰고요. 여기는 2배 정도 되는 440 나노패럿을 쓸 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좀 약간 큰 게 좋아요. 그래서 1 마이크로 패럿 제 경험상 좋고요. 여기는 앞에서 썼던 것처럼 220 나노패럿 정도를 쓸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5km 정도 쓰고요. 여기는 뭐 통상 arduino에서 요청을 좀 하는데 하이파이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안 써도 되긴 하겠지만 우선은 추천하는 대로 여기는 10kΩ 정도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이 앰프가 이렇게 설계가 되고요. 요대로 좀 구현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계획을 가지고 일단 구현을 해보고요. 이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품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요. 프로토타입을 만들 거거든요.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은 원래 완성된 작품을 만들기 전에 이렇게 테스트를 좀 해보는 거예요. 테스트도 해보고 성능 개선도 하고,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동작이 잘한다 싶으면 이제 마지막 이제 작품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완성된 작품 이전 단계로 간단하게 만들어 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간단하게 만들어 봐서 제대로 동작을 하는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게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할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프로토타입이라는 걸 조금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걸 완성하기 위해서 제가 필요한 제품들을 한번 모아봤어요. 우선은 구매하는 것들이요. 여기 이제 마이크로 컴퓨터거든요. 이 컴퓨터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 들어온 신호를 분석해야 되는데, 거기에 사용될 arduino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LED strip을 이제 준비를 했는데, 이제 이거 한번 열어보면요, 이렇게 부품이 와 있어요. LED가 많이 달려있죠. 이 LED를 사용해서 이쪽 LED 패널, 이쪽 패널 쪽에 제가 제작을 할 생각입니다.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이거를 완성돼 본 걸 안 하고요. breadboard라고 해서 여기다가 아주 얼기설기 이런 이제 component, 이런 부품들을 저항이니 이렇게 증폭기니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꽂아서 한번 제작을 해볼 거예요. 그 제작하는 와중에 이런 케이블, 듀폰 케이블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품들을 예를 들면은 이렇게 트랜지스터와 이런 저항들을 연결하는 선 있죠? 이것들을 이렇게 임시로 잠깐 잠깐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것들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그러면은 대체로 구성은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사용할 것들이 많은데, 예를 들면은 부품들이 많겠죠. 뭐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는 capacitor라든가, 그 다음에 뭐 저항들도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래서 뭐 몇 가지만 보면 뭐 이런 저항들을 쓰고요. 그 다음에 저항들 중에는 이제 아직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값을 바꿀 수 있는 1.25옴이거나 5kΩ 정도를 썼는데, 이런 것들은 고정된 거기 때문에 성능을 개선하기 위해서 값을 좀 바꿔보거나 할 때 좀 불편하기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가변 저항이라고 합니다. 이런 값이 바뀌어요. 이걸 이렇게 이걸 돌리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활용을 해볼 거고요. 어떤 다양한 케이블과 부품들이 들어갈 생각입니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칩 형태인데요. 일반적으로 있는 다리가 긴 게 지금 없어서 아마 저런 칩 형태를 쓸 것 같고요. 앞에 말씀드렸던 이런 가변 저항이 있는데 아마 이렇게 좀 큰 거를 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이제 치우고요. 다 치우고요. 지금 이제 가장 복잡한 단계인 이런 이쪽 부분들을 회로들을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저항이 들어야 되겠죠. 저항들이 이 저항, 일단 capacitor부터 음악이 예를 들면은 이 음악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악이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오면 그러면 이제 이걸 통하게 되죠. capacitor를 통해서 음악이 들어옵니다. 이 capacitor를 통해서 들어오고요. 이게 지금 220 나노짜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위로 올려야겠네요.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꽂아 볼게요. 이렇게 좀 돌려볼까요? 이렇게 돌려서 일단 좀 꽂아 볼게요. 이게 이제 이렇게 통해서 들어가게 되죠. 이게 통해서 들어가고요. 이제 저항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구성만 해볼게요. 저항값은 나중에 좀 바꾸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저항값을 조금 방향을 틀어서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저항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저항을 또 어떤 식으로 다냐면요. 전원 쪽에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항들하고 그 다음에 이쪽 저항 들어온 데서 다시 이 capacitor가 연결되니까요. capacitor를 하나 더 달아보면 뭐 이쪽에다 좀 달아줄게요. 한쪽에다가 이렇게 좀 달아주고요. 이렇게 좀 복잡하죠? 이렇게 이제 복잡하게 가는데 그래서 모양은 좀 이쁘지가 않습니다. 모양은 일단 이렇게 완성을 할 거기 때문에 모양은 이쁘지가 않고요. 이제 이게 좀 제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굳이 이거를 다 보여드릴 필요는 없고 제가 일단 완성을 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완성이 되면 곧바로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보시다시피 이렇게 복잡하게 완성을 했고요. 일단 이렇게 완성을 해서 이쪽 부분 Prototype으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arduino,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것 이제 그걸 이용해서 완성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끝났고요. 이거는 이제 연결만 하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그라운드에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전원 5V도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arduino하고 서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 나면 음악 소리 있죠. 음악 소리는 이 노란 선인데 이제 이 노란 선을 이쪽 핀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신호가 이 들어가서 이 노란 선을 따라 들어가서 이 arduino가 분석을 하게 됩니다. 분석한 내용에 따라서 이 음원의 각각의 그 주파수 음원 성분은 무엇이고 각각의 그 주파수에 대해서 각각의 크기, 볼륨은 얼마인지 이것들을 화면에 표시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제작이 끝났고요. 얘는 이제 완성품이기 때문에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리고 좀 이제 시간이 걸리는 게 또 이 이제 LED strip을 가지고 하는 건데요. Prototype이니까 이거를 제가 어떤 완벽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요. 아주 엉성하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동작하는지만 시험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상자에다가 제가 LED strip을 이런 식으로 계속 감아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감고요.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이런 식으로 계속 감아줄 겁니다. 이렇게 감아줘서 지금 이런 식으로 감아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감아서 8개 정도, 이렇게 8개 정도 감아서 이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8개를 해가지고 완성해서 이 LED로 음악이 얼마나 어떤 볼륨에 따라서 어떤 주파수가 이렇게 바뀌는지 한번 표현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것도 잠시 후 완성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이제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짜잔, 이런 식으로 제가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둘둘 감아서 일단 만들었고요.
이제 요게 간단하게 만들었지만 이제 이게 LED 불들이 각각 켜지면서 음악에 따라서 LED 불빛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춤을 추는 그런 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하드웨어적인 건 끝났고요. arduino로 프로그래밍을 해서 그 코딩도 하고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코딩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요. 코딩하는 과정을 일단은 다 영상에 담을 수가 없어서 굉장히 좀 장시간 이렇게 금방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아마 제 예상하기로는 한 달 정도 이상 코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짬짬이 이제 근무 끝나거나 주말 시간 동안에 제가 틈나는 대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하는 과정에 제가 몇 가지 더 앰프를 완성을 했는데요. 이 앰프를 완성했는데 이게 좀 증폭이 이 작은 소리가 충분하게 커져야 되는데 이게 트랜지스터다 보니까 특성이 좀 좋지 않아서 여러 가지 다양한 걸 좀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PM프를 이용해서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게 성능이 좋을지. 지금 여기는 이렇게 가변 전구 썼죠. 이 앰프를 이렇게 트랜지스터 버전과 전용 오디오 앰프를 사용해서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게 좀 성능이 좋아서 아마도 이걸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제작 과정을 자세하게는 보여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사실상 시간상으로 불가능합니다. 너무 길어서 이게 코딩도 있고 테스트도 해야 돼서 그런 부분들은 좀 생략을 할게요. 그 와중에 이 회로가 다시 한번 바뀔 수도 있고요. 내용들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일단 영상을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드가 완성되고 나면 한번 데모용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줘서 감사하고요. 코드가 완성되면 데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코드와 이런 것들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어느덧 한 1개월, 한 달 예상을 했었는데 뭐 3개월이 넘게 훌쩍 시간이 지났고요. 이제 데모가 준비된 것 같습니다. 지금 초기와 많이 이제 변화가 있었는데요. 우선은 arduino 우노를 사용하려고 했던 초기 그 계획을 수정을 해서 얘도 예를 들면은 떨어뜨렸네요. 자, 예를 들면은 이것도 arduino고요. 이건 arduino 여기 써있듯이 우노라고 하는 버전이고요. 이거는 용량이 상당히 큰, 컴퓨터로 치면 하드디스크 용량이 큰 이제 arduino 메가의 또 다른 버전입니다. 둘 다 arduino와 같은 그 CPU를 쓰고 있는 마이크로 컴퓨터고요. 그래서 용량도 좀 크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arduino 메가, 코드가 커지다 보니까 이 메가가 필요해서 이 메가로 대체를 했고요. 초기에 했던 TR 그 트랜지스터를 이용한 증폭기는 증폭도가 많이 떨어져서 이거는 통상 100배 정도 증폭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증폭이 많이 안 돼서 100배에도 지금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론적으로 100배지만 100배까지는 잘 안 나오고요. 그런데 부족해서 이거를 포기하고 처음에 가능성이 높았던 OPAMP, 이론적으로는 무한대까지 증폭이 가능하죠. 요거를 들어오는 아주 작은 음악 신호를 굉장히 크게 증폭시키는 이 OPAMP와 arduino 메가 버전으로 해서 LED까지 LED strip 제어하는 거 데모를 할 준비가 됐습니다. 코드 다 준비된 상태고요. 불을 끄고요. 그 다음 카메라를 좀 더 조정한 다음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실까요?